코로나십구로 인해 동아리 홍보 활동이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. 코로나와 홍보 방식 변화의 영향으로 상이한 차이를 보인 동아리들의 모습을 고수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지 어느덧 일 년. 더 이상 매년 초 민주광장의 동아리 부스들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. 동아리 박람회 등 기존의 오프라인 홍보 활동은 모두 온라인으로 대체됐습니다. 동아리연합회 측은 온라인 환경상 각 동아리별 콘텐츠들을 준비하는 데 한계가 있었지만 여러 온라인 콘텐츠와 이벤트를 추가하는 등 작년보다 발전된 모습으로 높은 홍보 효과를 거둘 수 있었다 밝혔습니다. 코로나 전후 동아리별 인원 비교를 통해 스무 개의 동아리를 조사한 결과 오히려 코로나 사태 이후 지원자 및 인원수가 증가한 곳이 더 많았습니다. 백이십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인 동아리도 존재했습니다.
유튜브로 홍보를 열심히 했더니 그 반응이 좋아서 지원자가 많이 증폭된 경향을 띈 것 같습니다.
그러나 인원이 감소한 동아리도 존재했습니다. 앞서 조사한 스무 개의 동아리 중 여덟 개의 동아리에서 인원이 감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중앙동아리 중에선 활동 난항으로 두 개의 동아리가 활동을 중단했습니다. 학과별 동아리에서도 폐지되는 경우가 나타났습니다. 사회학과 밴드 동아리 비몽의 전희남 전 회장은 동아리 폐지에 대한 아쉬움을 밝혔습니다.
너무 기대 많이 했는데 활동이 취소된 게 너무 아쉬웠고요. 역사가 있었지만 이게 저 때에서 끊겼다는 게 또 많이 좀 속상하고 안타까운 것 같아요.
동아리연합회 장은우 비상대책위원장은 소속과 활동 특성의 차이로 인해 동아리별 인원수가 큰 차이를 보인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. 학교 측은 현재 동아리 활성화를 추진하기 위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동아리를 모집하고 있으며 이번 달 이십일 일부터 활동을 전개할 계획을 전했습니다. KUTV NEWS 고수호입니다.